정치권에서도 이 라임 또 옵티머스 사태를 둘러싼 여야.
자, 뭐 주간 이슈를 다루는 시간인데 이번 방송은 보다 좀 무성의하게
무성의하게.
천 원을 안 줬어.
아, 그러시구나.
이번 건 출연료가 없기 때문에 다소 방송이 무성의할지라도 많은 분들께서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 뭔가 이런 불만 있으시면 저 영상팀장에게 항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메일 밑에 메일 주소 나가니까 거기로 항의 메일 보내주세요.
꼭
네. 아, 그럼요. 약속한 거 지켜야지.
이미, 이미 보셨겠구나. 지금 지나갔으니까. 자, 오늘은 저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사실은 연예부 기자가 아닌 사회팀장으로서 어, 사회부 아이템을 들고 나오는 어, 기쁜 순간인데, 어떻게든지 이 사회 아이템과 연예 뉴스를 접목해 보려고 그 억지로 껴맞춘, 어, 그렇지만 이번 건도 마찬가지로 일요신문에 보도된 기사를 바탕으로 드리는 내용인데, 제목이 이러네요.
오. 아, 네.
전직 기획사 대표들 거론, 연예계도 라임 옵티머스에 휘말리나. 휘말리진 않을 것 같긴 한데, 뭐 요즘에 이제 뭐 라임이랑 옵티머스 사태는 뭐 국정감사에서도 굉장히 화제가 되고 이제 정치권에서 들고 간 사안이 됐는데, 그러니까 일반 투자자들이나 여기서 투자를 받아가지고 이 투자금을 가지고 그 이제 불법적으로 사용을 하다가 문제가 된 두 개 다 펀드 사기 사건들인데, 이 옵티머스 사태에서 핵심 로비스트를 한 분이 신아무개 씨인데, 이분이 전직 연예기획사 대표로 나오면서, 저도 연예계에서 오랫동안 한 일을 했었기 때문에 과연 이 신 대표는 누구이냐, 두 분 정도 생각을 했어요.
맞죠. 네. 음.
근데 이제 아는 이제 현직 연예부 기자들 다 물어봐도 다 이 두 분을 생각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연예계에서 유명한 씨씨 대표분이 두 분이 계시니까 그 두 분으로 집중이 된 거죠.
두 분.
한 분 같은 경우에는 실제 상장사 대표를 하셨기 때문에 뭔가 좀 연관 있지 않을까?
어.
또 한 분은 굉장히 연예계에서 오래되신 분이어가지고 인맥이나 이런 게 워낙 출중하니까 그분일까? 왜냐면 이번 핵심 로비스트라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게 인맥.
음.
그리고 이제 어떤 주식 관련된 일이기 때문에 이쪽을 잘 알아야 되기 때문에 두 분.
네.
그런데 그 두 분은 아닌 걸로 밝혀졌어요. 어, 또 다른 신아무개 씨 신대표였는데, 문제는 이제 저는 처음 들어본 이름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물어봤더니 그 현직에 있는 연예부 기자들은 물론이고 저보다 선배의 연예부 기자들 물어봐도 대부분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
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분이 이제 연예계에 있으면서 개그맨들, 그러니까 본인이 회사에 데리고 있는 개그맨들을 선거 유세에 이렇게 동원해주면서 정치권과 인, 인연을 맺었다, 이런 얘기가 나와서 한참 저보다 선배 되신 분한테 그것도 뭐 물어물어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분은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아.
아, 개그맨들 데리고 있던 매니저다.
음.
그러니까 대표를 기억하고 있지는 않고 매니저로 기억을 하고 있고, 정치 쪽과 굉장히 좀 정치 해바라기라고 이렇게 봐도 될 만큼 약간 그쪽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다 정도만 기억을 하더라고요.
매니저. 음,
그래서 아무래도 뭐 보도된 내용도 그렇고 저희가 확인해 본 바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정치권에 대한 거 좀 관심이 많이 있었고 뭔가 그런 그런 쪽에 인연을 많이 만들면서 그런 인맥으로 지금은 이제 그러니까 연예계를 떠난 지 오래된 걸로 보여지고 연예계를 떠나가지고 이제 본인의 인맥을 쌓으면서 로비스트가 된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한다면 자꾸 이분을 그냥 핵심 로비스트 신남욱의 씨라고 해야지 전 연예계에서 대표라고 하는 건 연예계에서는 굉장히 불만이 많죠.
음, 그쵸. 그쵸.
이게 연예계랑 관계 있는 사람이 아닌데.
아닌데.
그나마 다행스러운 건 뭐냐면 만약에 정말 좀 연예계에서 굵직한 인물이 옵티머스 연관이 돼 있으면 그 자금이나 이런 불법 자금이 연예계로 들어서 어떤 뭐 연예기획사로 흘러들어갔다거나 그러면 연예계까지 불똥이 튀는데, 현재까지 옵티머스 건은 실제 연예관계자가 아닌 거기 때문에 연예계로 불똥이 튈 가능성도 거의 없고, 연예계에서는 제발 좀 연예관계자라 부르지 말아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난리 나죠. 음. 그럼 지금 그 신 대표라고 불렸던 그분은 로비스트로서만 활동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알려져 있는 정보는 많지 않은데 여하튼간 최근에 이제 검찰의 소환도 조사를 받고 있기도 하고, 근데 보면 그분이 그 옵티머스 김재현 대표가 그 강남 엔타워라는 곳에다가 굉장히 고가의, 그러니까 월세가 수천만 원짜리 굉장히 사무실을 얻어주고 인테리어 비용만 한 이억이 들었다고 하는데 그것도 대주고, 그 다음에 회사에 차량을 지급했는데 차량은 롤스로이스, 이런 그러니까 뭐 최고급 사무실에 최고급 외제차를 공급해준 이유는 그 로비 업무에 활용하라는 거였기 때문에 어떤 검찰의 그 조사 결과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현재 중요한 부분은 이분은 연예관계자는 아니다.
아, 음. 음, 어? 와. 음, 중간다. 음,
연예기획사 대표를 과거에 했던지 여부는 확실치 않지만 연예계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인물은 아니다라는 게 중요한 결론이고, 문제는 뭐냐면 옵티머스는 그렇지만 라임은 다르다는 거예요.
음, 나요.
라임은 굉장히 사건 구조가 복잡하고 라임의 이런 자금을 투자 받아가지고 이렇게 그 주가 시장에서 정상적인 투자가 아니라 소위 말하는 기업 사냥에 활용되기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상장한 회사의 자금을 불법적으로 횡령하기도 하고 이런 사건이 불거졌는데 그게 한두 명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복잡한 사건이었고, 그 계속 몸통으로 불렸던 분이 이제 그 김봉현 회장인데, 최근 이제 그 김봉현 회장이 이제 본인이 여기저기 로비했다라고 하면서 처음에 여권을 로비한 얘기가 나오다가 야권 로비한 얘기가 나오고 하면서 이제 이거를 뭐 검찰이 수사를 제대로 했네 안 했네 그걸 하면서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수사지휘권도 발동을 하고 해서 굉장히 사태가 커졌는데, 결국은 뭐냐면 지금도 이렇게 정치권까지 커진 이유는 사건의 본질도 중요하지만 이 김봉현 회장이라는 사람이 누구에게 로비를 했느냐 이 부분을 가지고 되게 커진 거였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사실은 이 김봉현 회장이 구속되고 하는 과정에서 연예계에서는 사실 몸통은 김봉현 회장이 아니라 이 아무개 회장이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왔었어요. 이 아무개 회장도 천억 원 넘는 돈을 이제 라임 자금 끌어다가 그 상장사를 사는데 썼고, 그 다음에 거기서 장-, 자금을 횡령해가지고 지금 수배 중인데 지금 해외 도피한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음,
이 이 회장은 연예계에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
음,
이천 년대 중반 정도에 굉장히 톱스타들을 많이 데리고 있는 여-, 대형 연예기획사 대표였고, 그 회사가 우회상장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큰 돈을 벌었고, 우회상장하는 과정에서 이제 회사 자금 횡령한 걸로 그 사법처벌을 받기도 했었고, 게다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유명 여자 연예인이랑 결혼까지 하면서 정말 연예계에서 큰 손이 맞는 분인데, 연예계에서는 이천 년대 중후반 이후에는 두각을 나타내지 않았던 게 이미 그 즈음부터 이, 이분은 연예계, 연예계 핵심 관계자에서 그 주가 조작 시장에 굉장히 큰 손으로 변신했기 때문에, 근데 물론 그러면서 연예계와도 굉장히 계속 교류는 했지만 과거처럼 뭐 대형 연예계에서 대표를 했다거나 이런 일을 하지 않고, 그리고 이제 또 한 명 구속된 분 중에 또 김 회장이라고 있는데, 김 회장은 오히려 그 일반 대중들 입장에서는 더 많이 알만한 인물인 게 그 굉장히 그 거대한 연예기획사 대표를 역임했었고, 이분 역시 유명 연예인과 결혼을 했었고, 지금 알려져 있기로는 이 김 회장이 먼저 라임과 연관이 되면서 이 회장을 소개해 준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중요한 부분은 이 회장이 이제 또 검거가 돼야지, 그럼 아마 지금 연예계에서는 지금 김봉현 회장보다 더 화제가 될 수 있다 얘기를 하는데, 이런 부분에서 되게 중요한 게 로비거든요.
음, 음, 음. 아, 네. 어허. 음,
로비를 하려면 인맥이 필요하고, 이 회장이라는 분은 이십 대 시절부터 굉장히 잘 알았던 연예 관계자가 있는데, 그분 얘기에 따르면 이분이 이제 그 동양 출신의 법조인이랑 그 정치인들을 관리를 굉장히 철저히 했었고, 김봉현 회장보다도 더 어떤 이런 로비 인맥은 많을 것이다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이제 이런 주가 조작 시장에 관계되어 있는 사채업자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좀 유명한 사채업자분한테 문의해본 결과에 따르면 아주 의미심장한 얘기를 했는데, 이 회장은 자기가 알기로 굉장히 법조계나 정치인 쪽에 인맥이 탄탄한데 인맥 자랑을 거의 하지 않는 사람이었다.
음, 네. 어,
아시겠지만 좀 아, 누구도 알고 누구도 알고 인맥 자랑을 많이 하는 사람 중에 실제 인맥이 탄탄한 분은 많지가 않거든요. 이 회장은 본인이 필요할 때 이런 인맥을 활용을 하지만 절대 인맥 자랑을 하지 않는 사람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장이 검거되면 게이트 수준으로 이 상황이 커질 수도 있다. 그리고 또 살펴보니까 이 회장은 와이지하고도 연관되는 게 있더라고요.
음, 어떤
와이지 양현석 전 대표가 여러 건으로 경찰, 검찰 수사를 받았고, 그 해외 원정 도박 같은 경우에는 검찰에서 그 약식 기소를 해가지고, 약식 기소는 뭐냐면 죄가 있는 거 말해서 기소를 하는데, 기소라고 하는 건 재판에 회부한다는 건데, 약식 기소는 재판에 가지 않고 이 사람이 범죄를 지은 거 맞고 처벌을 받아야 되긴 하는데 그냥 가벼운 벌금형으로 끝날 정도 수준이니 그냥 재판부에서 재판 없이 그냥 자기네가 말하는 벌금형으로 끝내달라.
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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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식 기소를 하면 대부분 그대로 끝이 나거든요.
근데 이 양현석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본인은 받아들였는데 법원에서 아, 이 사건은 약식 기소로 끝날 사건이 아니다. 그래서 정식 재판을 회부해가지고 지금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큰 사건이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 그 비아이 그 마약 관련된 사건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제보자를 이제 말을 바꾸도록 했다.
네.
그 다음에 해외로 도피하게 했다. 뭐 이런 그 혐의를 받고 있는데, 그 당시에 그 제보자를 해외로 도피시킨 사람이, 그러니까 해외로 가면 좋겠다고 얘기한 사람이 이 회장으로 알려지면서, 지금 이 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찰에서는 기소 의견으로 사건 송치를 했고 지금 검찰 수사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 회장이 만약에 검거되면 지금 당장 이제 그 라임 사건 때문에 조사받을 게 많겠지만, 이 양현석 건 같은 경우에도 핵심 참고인이기 때문에 지금 이 회장 건 같은 경우에는 이 라임 사건, 라임 사건을 중심으로 한 로비 의혹들, 그리고 와이지 양현석 전 대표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정치권, 경제 관련된 영역, 그리고 연예까지 다 얽혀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근데 누군가 그런 의미심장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이 회장이. 네. 연애. 어떤?
누가 더 인맥이 많고 누가 더 로비를 많이 했을까 해서 김봉현 회장은 체포가 됐고 이 회장은 체포 안 되고 해외로까지 도피를 했다.
음.
누가 뒤를 봐준 사람이 더 많겠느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궁금한 부분은 왜 그러면 이렇게 연예기획사 전 대표들이 이런 그 주가 조작 뭐 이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기업 사냥꾼이라 불리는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런 일을 왜 하고 있느냐.
네.
그거는 저도 경험을 했었는데 이천 년대 중반 무렵부터 연예계 우회상장 열풍이 붑니다.
음.
연예기획사가 상장사이긴 한데 굉장히 좀 어려운 형편에 있는 상장사를 사가지고 그 상, 그 상장사가 예를 들어서 뭐 그 종이 같은 거, 종이 뭐 이런 종이나 뭐 골프공이나 이런 거를 만들고 있는 작은 업체를 인수해가지고 그 업체가 그 연예기획사까지 하는 걸로 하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우회상장가, 그것 때문에 돈을 번 연예기획사가 많았죠. 그러니까 김 회장도 이 회장도 둘 다 마찬가지로 그런 시대를 겪었는데, 그런 과정에서 굉장히 아, 이게 이런 우회상장을 하고 주가 조작을 하는 부분에서 큰 돈을 벌 수 있겠다라는 걸 알면서 그 시장 쪽으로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으니까 흘러간 거였는데, 이게 불법적인 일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 어느 정도 눈 감아주고 또 어떻게 그 뒷일을 봐줄 로비가 필요한데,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맥이 탄탄한 사람들 중에 하나가 연예기획사 대표나 이런 매니저들입니다.
음. 네. 아, 뒷일을 봐주는. 그쵸. 마담.
왜냐하면 연예인하고는 친하고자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래서 안타까운 건 이렇게 또 이 두 분뿐만 아니라 연예기획사 대표 출신의 이런 분들이 또 이런 대형 펀드 사기 사건에서 또 이름이 나-, 등장하지 않을까 싶은 불안감이 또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음. 네. 그쵸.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시는지.
지금 중요한 부분은 이제 이 회장이 검거되느냐가 지금 이 굉장히 중요한 거인 게, 아마 지금 김봉현 회장의 로비에서 이 회장 로비로 이게 확 바뀌면 거의 지금 김봉현 회장보다 더 규모가 크거나 거의 비슷한 급의 이 회장 건이 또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뭐 누구에게 로비를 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사건이 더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관건으로 보여지고, 이미 구속된 김 회장이 어느 정도 형을 받을 것이냐, 뭐 지금 이미 검거되어 있는 다른 관계자들, 김 회장 이런 사람들의 진술, 그리고 그에 대한 검찰 수사, 또 이제는 어떻게 더 될지는 지켜봐야 되는데 그 부분이 얼마큼 커질지는 아무래도 그 이 회장까지 검거되느냐가 하나의 또 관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지금 보면 이제 현재 불고 있는 트롯 열풍이 과연 대한민국 사람들이 트롯을 좋아하기 때문에 불고 있는 트롯 열풍이냐, 아니면 제이의 오디션 열풍이냐를 놓고 봐야 되는데, 가창력 이런 것 같은 사람들이 나와줘야 되는데 과연 그게 가능할지 제가 딱 물어보니까 아직까지는 좀 리스크가 큰 거예요.
음. 그래서 음.